체인파트너스, 디파이 서비스 연구 자료 무료 공개. 블록체인 업체 체인파트너스가 디파이 디피, 탈중앙화 금융서비스 내부 연구 자료를 무료로 공개한다고 팔 일 밝혔다. 체인파트너스는 자체 디파이 서비스 개발을 위해 내부적으로 현존하는 대다수의 디파이 프로토콜을 분석, 연구해왔다. 체인파트너스는 블록미디어와 함께 지난 일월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전세계 정부 최초로 발간한 블록체인 기반 혁신금융연구보고서의 디파이 분야 대표 저자로 참여하기로 했다. 체인파트너스 표철민 대표는 한국에서 디파이 서비스를 연구하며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거의 없어 그동안 여러 차례의 내부 세미나를 통해 리서치 자료를 모아왔다며 이번 자료 공개가 디파이 서비스를 공부하고자 하는 국내 개발자와 학생들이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돕는 작은 참고 자료가 되기를 바란다고 밝혔다. 체인파트너스는 국내 디파이 생태계 발전을 위해 이번에 공개한 모든 연구 자료에 크리에이티브 커먼즈 라이센스를 적용, 출처만 표기하면 누구나 재사용, 재배포할 수 있도록 했다. 한편 체인파트너스는 자체 디파이 서비스 개발팀을 계속 확대하고 있으며 격주 토요일마다 비대면 디파이 스터디도 운영하고 있다.